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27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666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봐! 전에 아침긍정확언 666일 기념으로 여러분 10월 연휴의 마지막 날 밤 6시에 하기에는 좀 그렇고 10월 3일 날 밤 9시에 또 여러분과 한번 만나서 라이브 무료 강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3일 9시에 연휴 마무리를 우리 책과 함께 좋은 얘기들 나누면서 하는 거 어떻겠습니까? 좋지 않겠습니까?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 오셔서 10월 9일 날, 아니 10월 3일 날 9시에 만나요. 자, 오늘은 부처의 일화를 한번 얘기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어떤 이가 부처를 욕했다. 하지만 부처는 화를 내지 않고 담담한 어투로 그에게 물었다. 그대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었는데 상대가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인가? 그가 대답했다. 물론 내 것이지요. 부처가 말했다. 그렇다면 방금 전 그대가 내게 한 욕을 내가 받지 않는다면 그 역시 그대의 것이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그걸 제가 안 받으면 됩니다. 그죠? 다른 차가 빵빵 뒤에서 그러면 그 사람이 욕하면서 빵빵 할 겁니다. 왜 안 가는 거야, 씨. 그럼 우린 그러죠. 이걸 받죠. 왜 이렇게 빵빵 거리는 거야, 씨. 하지 마시고 안 받으면 됩니다. 그죠? 안 받으면 그 사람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남의 욕을 그 사람이 없는 데서 하는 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없는 데 하는 건 당연히 그 사람이 욕을 안 받는 거잖아요. 내 겁니다. 안 좋은 게 나한테로 오는 거죠. 안 좋은 파장이 나한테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남이 없을 때 남의 험담하는 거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저도 알면서도 잘 안 되죠. 근데 우리 한번 노력해 봅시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아, 이렇게 남이 없을 때 남 비방해봐야 아, 이게 다 나에게 돌아오는구나. 내 거구나. 내가 못 줬기 때문에. 그리고 그 상대방한테 내가 모욕을 줘도 그 사람이 안 받아버리면, 우리는 어디서 뭔가를 할 때, 아, 내가 뭔가 안 좋은 자리에서 일하고 있다가, 아, 애기 엄마가 아는 사람인데 날 보고 얼마나 저 사람 안 돼 보인다고 할까? 그분은 아무 말도 안 했을 수 있거든요. 자기가 자기 일을 자기가 스스로 받은 거예요.
안 받아. 심지어 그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고 말을 했다고 해도 안 받으면 됩니다. 여러분, 안 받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 모든 삶은 흐른다에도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우리의 존재를 소중하게 여기자. 우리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자. 강렬한 설렘을 주는 것에 진실된 것에 주목하자. 다른 사람들에게 휩쓸려 쓸데없는 걱정을 하지 말자. 저 사람이 어떻게 말하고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타인에게 나를 증명하고 설명할 필요도 없다. 여러분, 그냥 난 납니다. 받지도 말고, 욕은 받지도 말고 주지도 맙시다. 그러면 됩니다. 네, 모욕 받지도 말고 주지도 맙시다. 그러면 됩니다. 안 받으면 그 사람 거예요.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런 어떤 나만의, 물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죠. 하지만 나만의 어떤 심지고진 그런 난 나야 나만의 레시피로 음식을 만들었더니 K푸드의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10. 이런 욕을 내가 안 받아버리면 그 사람 거라는 이런 인생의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로 수출됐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10월 3일 9시, 밤 9시에요. 10월 3일 밤 9시에 666일 기념으로 우리 명절 마무리 잘 하면서 만나보도록 해요. 우리 절대 남의 말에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절대 남을 욕하지 않는다. 그리고 욕도 받지 않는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은 평온하다. 이 평온함, 평안함의 에너지를 받아라. 절대 마음 흔들리지 않는다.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내일 남들 말에 신경 쓰지 않고 만나요. 지금 뭐 별로 안 귀여운데 귀여운 척 한다고 그렇게 말했죠 지금. 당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이러면 돼.